섀도우, 셰,
단다인이 말할 거야 아직. 해, 시작.
섀도우 메카드! 날 왜 떠라?
아니, 어.
날 왜 떠라? 날 왜 떠라? 날 왜 떠라? 날 왜 떠라? 요타! 메카니멀 고! 가라!
내 상대는 나창이다.
내 차는, 나, 아창이다! 어떻게,
말고
다, 메카니멀 고! 가라!
어.
거채. 내 차, 나 차는 거, 어, 내 차, 나, 나 찬이다! 어쩌라고 하는 거지?
아직 안 싸워. 결승이 너무 잘해. 내 상대는 나창이다. 어?
내 탄, 나는, 나 찬만 있으면 된다.
어쩌라는 거지?
어쩌라는 거지? 저기 하늘 위로, 다른 데로 버려버려라.
어쩌라는 거지?
어쩌라는 거지? 저 호수로 버려버릴 거다.
다음번엔 반드시
나 비니 이 녀석을 이기고,
다음번엔 반드시 네 녀석을 이기고 다나한테서 타나토스를 되찾아가겠다.
그래.
아, 근데 순서가 너무 어렵네 얘한테.
아.
아, 그래야 얘가 그 다음에 하지.